먼저 웃으면 안 돼요.
웃으면 진짜 안 돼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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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아, 이, 아!
망고?
망고게임?
아,
아, 이거는 뭐.
아, 이건 근데 별로 안 웃겨.
이거는 절대 안 웃겨요.
어.
저희는 아이돌이니까.
무슨
음, 별로 안 웃긴데 이건?
나부터 할게.
배.
음, 별로 안 웃긴데 이건?
아, 자기가 말하고 자기가. 진짜 웃지 마. 이번에 한 바퀴 돌아보자.
나, 나 이게 형?
어.
알았어.
북극곰.
개코 원숭이.
소.
고라니?
오랑우탄.
개구리.
음.
시체.
아니, 이거 욕 아니에요?
아니, 이거 욕이잖아요. 이거 그냥 나한테 욕한 거잖아.
시조새.